칠곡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성당이 자리한 군입니다. 그중 유서 깊은 성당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가실은 낙산마을의 옛 이름으로 아름다운 집을 뜻합니다. 한국전쟁 당시 이 지역 일대가 주요 격전지였는데 다행히 가실성당이 야전병원으로 사용되면서 그 모습을 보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실성당 뒤쪽으로 돌아가면 쪽문이 하나 있습니다. 칠곡의 대표 성지순례 코스인 한티 가는 길, 그대 어디로 가는가의 출발 지점입니다. 한티 가는 길은 순교자들의 삶을 묵상하며 그들이 걸었던 길을 함께 걷고 진정한 자신의 삶의 방향을 찾는 길입니다. 이곳 가실성당에서 스탬프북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대형 나무 조각 십자가, 칠보 작품으로 된 엠마오 감실, 프랑스에서 석고로 제작된 한국의 유일한 안나상, 순교자 기념비 등이 있습니다. 가실성당을 둘러보며 이곳에 얽힌 이들의 삶을 그려보세요.